아, 그러면 이번 해물맵은 협동전 경연대회 출품 작품 마지막입니다. 아마 아마 마지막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근데 경연대회가 이미 끝났으니까 그 결과 발표 나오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더 맵은 없을걸? 더 맵 나오긴 해도 그건 경연대 출품 작품이 아니니까. 오, 로딩 개빨라. 뭐지? 뭐야 이거 미네랄이야? 아, 또 채취 미션이야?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 광석을 만 채취해야 된다고 하네요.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채취 미션 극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채취 미션 극혐.
갑니다.
근데 땅은 넓네요. 땅 넓은 건 좋아. 음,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시간 제한이 육 분 걸리네요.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입구가 어디야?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무슨 일이죠?
입구가 어디지?
대장.
출품, 출품맵은 사람과 너무 제한적인 마음에 안 든다고요? 근데 불자가 그렇게 열어주질 않았대요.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뭐지? 언덕에서 내려가는 길이 없는데? 아, 이거 언덕이, 언덕이 아니구나. 그냥 테두리 해놓은 거지, 테두리 해놓은 거지 언덕이 아니구나.
거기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심리적인 함정, 함정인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당했군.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든든든든든.
적 저그가 모습을 드러낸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든든든든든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상대방이 천 이상 캐면 안 된다고 이거를? 근데 이런 구조 되게 좋아하네.
밴시공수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아서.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외국 쪽, 외국, 외국 쪽 사람들이 이런 구조를 되게 좋아하나 보네요.
지금 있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
이런 구조맵은 벌써 한 세 개째인가? 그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맡겨만 주시지. 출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막 캐면 줄어드는 건가? 이게 주변에 있는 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감 잡았.
정신 똑바로 차려.
광물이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게.
일꾼 생산을 강요받고 있는 것이다.
광물이 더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를 마쳤습니다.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출력 최대.
건설로봇
아, 놓쳤다, 젠장.
의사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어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야, 야근이다.
보급고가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관이라도 전해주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저글링 따위는 에스씨브이가 짬짬하가 버리지.
에이, 깜.
부상인가요?
무슨 일이죠?
어디가 아프세요?
이게 하나 채찍이 끝났으면 그냥 주변에 있는 거 자동으로 채취했으면 좋았을 텐데. 굳이 이걸 일일이 다 클릭해줘야 되나 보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엔 건설할 수 없. 동맹 기지가 공격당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예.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외로 물량 못 채울 것 같은데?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뭐야?
무슨 일?
이양명령도 못 넣어! 이양명령 넣으면 그냥 하나 캐고 절로 가버리네, 캐로. 이건 너무했다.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아, 나 인구 바뀌었구나? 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멘트 안 치지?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이번엔 확실하겠지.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항로 설정.
뭐야, 공세 눈곱만큼 왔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빠바밤밤밤.
갑니다. 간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저 수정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모르겠군. 이럴 때 하는 말이죠. 영알못을 영알영알하고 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충분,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활성화되면은 주변에 있는 광물이 저쪽으로 다 전송되고 그 전송된 광물의 총량이 천을 넘으면 진다는 말 같긴 한데,
건설로봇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갑니다.
참고로 틀릴 수도 있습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냥 눈치로 때려 맞추는 겨.
가자. 출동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에이, 깜짝이야.
의사가 왔습니다.
무슨 일이죠?
딴딴딴.
계속하세요.
근데 광물이 벌써 줄어드는 것 같지? 기분 탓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적이 우리
사령부가
셋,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업그레이드 됐.
넷, 다섯, 여섯, 일곱.
정신 바짝 차려.
기분 탓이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딴딴딴딴딴.
밴시들이 움직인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이쯤이야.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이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켜고 있냐?
라자. 계속하세요.
미나 어서오세요, 아재님.
이번엔 다음은 누구니?
재밌는 맵 좀 건졌냐고요? 재밌는 맵도 있고 뭐. 근데 대부분 다 난이도가 좀 어려운 맵이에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글쎄 쉬운 맵이 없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거는 이런 맵은 노바, 노바하면 진짜 불리하겠다. 인구수 제한 때문에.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자가라는 쌍둥이 애벌레라도 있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
의사가 왔습니다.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쪽, 이쪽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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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전송되겠는데?
계속하세요.
큰일났다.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부속 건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하나라도 빨리 다 캐. 안 돼! 소환돼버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 계속하세요. 네. 네, 네.
아, 이런 식으로 한 번에 갖고 간 건 아니고 그냥 저쪽에서 캐가네요, 그냥. 좀 빨리 캐가네, 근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서와요, 타격님.
건설할 수 없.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에? 어디 내 안티가 있다고?
동맹 거기에 건설할 수 없습니다.
어디? 이 맵의 임무 목표는 이 돌을 만 개를 모으는 것 같습니다.
동맹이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게 로봇으로 얘들 캐지나? 해볼까?
의사가 왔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적이 우릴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도 똑같이 맞이해줘.
오, 캐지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이거를 천 정도를 쟤네한테 주면 안 되나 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을 보호한다.
근데 이미 쟤네한테 칠백이나 줘버렸어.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자동으로 캐긴 캐네. 시야에 있으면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이러면은 그냥 command를 왕창 늘려서 그냥 집게로, 지게로봇으로 캐리합시다.
무슨 일이죠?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꾼보다 빨리 캘 수 있는 유닛이 있는데 안 쓸 이유는 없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지 모르지만 보너스 웨폰도 있네. 캐캐캐캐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사 분 동안 천삼백 해야 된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어. 캐면 될 거 아니야. 살다린 유닛은 뭐라 하는 거냐고요? 모르겠. 쟤는 근데 말을 안 해가지고 모르겠어. 뭔 소리 하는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지키라고? 지키지 뭐 가지고.
안 좋은 일이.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지금 수정 안에 있는 총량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것도 불안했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에이, 깜짝이야.
근데 외국 쪽은 이런 맵을 되게 좋아하나 보네요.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역 안에 있는 거 대부분 다 캔 거 같은데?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연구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에 있는 보관함이 십사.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줘버려. 줘버려 줘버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대충 놀랄만한 성과라고 쏴버리는 것 같네요.
음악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니맵에 십자가 모양으로 표시되는데 미니 십자가 어디 있어?
무슨 일이죠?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이제 십 분 내로 이제 오천을, 오천오백 있는 거 다 먹어야 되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뭐요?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
광물 보호막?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는데 그 아까는 못 찾아가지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난 때려지는데? 무적인데? 무적인데 뭐 어쩌라는 거야? 아, 얘, 얘 패라고? 얘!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논? 패라고? 언제나 답은 뭐다? 해병, 해병 소모품이다.
보급품이
별로 좋지 않다는군요? 아, 뭐야. 아나, 아나운서 죽인 거야? 뭐야, 아나운서가 지금 엿먹, 우리 엿먹이려 그런 거였어? 뭐야?
무슨 일이죠?
너 얘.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미네랄 캐고던 거 다 데려옵시다.
예. 후방 지원 대기. 뭔 일 있어요?
다가, 다가, 다가. 더 자원 필요 없을 것 같아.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일? 안 좋은 일이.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동맹 기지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시공습 최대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나운서가 적인 최초의 미션이라니. 신박하군.
뭔 일 있어요?
일단은 근데 이거 인식, 인식 범위가 너무 좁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시야에 있으면은, 그니까 가가서 캐는 모양인데,
적이 우리를 공격해온다.
흥.
정면으로 맞서자.
근데 아무것도 안 뽑고 있는데 돈이 막 줄어드네? 왜지? 아무 짓도 안 하는데 자원이 막 줄어드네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딱히 뭐 수리하고 있는 것도 없는데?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
이것은 나의 계획이 아니었다라고 쏴버리는 것 같습니다.
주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All this time! 아무한테 뭔진 모를 광물을 안 남겨줬습니다. 이겼습니다. 나는 이런 맵은 버밀리언 하나로 충분하다고 생각해. 나는 이런 맵은 버밀리언 하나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